어머머, 여보 저거 봐. 왼손에 작은 아기, 오른손에 큰 아기, 그리고 강아지. 와. 아,
완전히 고기 좀 허리에 다 살았네.
빠지기 전에 찍으러 가자. 저기 수영하는 사람들 있다. 세상에 이렇게 차가운 날씨에, 야, 진짜 대단하다. 어우, 아이고, 정말 재밌다. 아하. 이 옆에 있는 분들도 저분들이 신기하긴 한가 봐요. 용감한 사람이라고 얘기하시네요. 주말 아침에 저렇게 차가운 물에 오션에서 몸을 담그고 여기서 이제 탈의하면서,
Um, change over weekend because I drove down here.
아, 본인이 카트 끌고.
아, 여기는 골프장이네.
응.
해변가 옆에 골프장. 와, 정말 그린 그린합니다. 여기서 전부 직접 카트 끌고 다닙니다. 아, 이게 진정한 운동이죠.
어이,
샷, 샷.
good shot. 아이고, 빠졌다.
하하하.
옆으로 빠졌다.
톳나물 이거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안 먹어. 이 사람들은 먹을 줄을 몰라. 맛이 어떤가 시식을 해보겠어요. 음, 다시마 사촌이다. 어, 아유, 뭐 요렇게. 어. 음, 요게 그린이네요. 오! 우와! 에. <laughs> 아, 아, 수영 잘한다. 아, 운동시키나 보다. 그거 바로 앉아. <laughs> 아하하. 어김없이 물고 오네. 하하하하. 재밌네. 빨리 놓아. 빨리 안 줘. 안 줘. <laughs> 저 안 주고 약을 올린다. 저거 봐. 더 이상 하지 말란 얘긴가? 저거 봐, 안 준다. 저거 봐.
나도 또 가.
꼬, 꼬리는 흔들고. 저거 봐, 안 줘. 공을 안 줘. 오, 저 녀석요. 꼬리는 흔들잖아. 지금 노는 거잖아. <laughs> 공을 안 줘. 어, 쉬하고. <laughs> 공을 안 준다. 저거 봐. 신기하지? 아유, 그만해. 하고 싶은데 또, 또 시킨다. 어떡해. 한 번만 더. 와우. 자전거 너무 잘 타요. 오, 자전거 엄청 잘 타요. 오, 저거 봐요. 잘 타요, 자전거. 여기는 앉아서 일광욕 하라고 의자가 길게 늘어떨어져 있네. 아, 저 강아지 수영 잘해. 쟤는 들어가라고 한 게 아니고 스스로 들어갔어. 아, 아, 또, 아, 주인이 가라 그러니까. 와, 어머나, 파도를 타는 거 좀 봐. 주인이 시키네. 응. 아, 저쪽에 있네, 주인이. 아유, 쟤는 가라고 하니까 쌩 하네. 아유, 수영을 제법 많이 해. 수영을 제법 많이 하고 있어. 공 같은 거 안 던졌어. 계속 하고 있어요. 아, 아, 재밌는 거 엄청 많다. 계속 하고 있어. 안 와. 뛰어간다?
응, 털고 왔어, 왔어. 또, 아, 또 간다. 어머, 말 잘 듣네. 아, 여보, 너무 신기하다, 그죠? 어? 아, 얘는 한두 번 해본 게 아니네. 아니, 들어갔다가 나오는 게 아니고 수영을 하고 있는데? 저거 주인 아빠는 저서 이제 뭐 드시고 커피 마시고 앉아 계시네. 아, 참 희한한 장면이 다 있네. 파도를 탄다. 머리도 열심히 움직이는데. <laughs> 이제 온다.
꼬리가 방향타네.
꼬리가 방향타야?
자,
오, 어떻게 알았어? 어, 오래 한다. 아, 나오는 거 한 번만 더 보고 가자. 아, 이 꼬맹이들이 수영하는 걸 구경하네. 나와라, 이제 추워. 아, 수영을 너무 좋아하는 게. 자, 이제 나오려고 해요. 나옵니다. 이제 어떻게 할까요? 어, 뛰어간다, 뛰어간다. 뛰어간다. 또 가라 그래. <laughs> 또 가라 그래, 또 가. <laughs> 아유, 자청해서 너무 좋아라 하는데?
물개가 지금
아, 물, 아, 개가 아니고 물개야. 어, 맞아. 물개다. 아, 조상이 물개인가 보다. 응, 물개다, 오늘은. 오늘의 주제는 물개. 아, 또 온다, 또 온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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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왔어. 아빠, 아빠를, 아빠 명령을 기다려. 어. <laughs> 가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지가 간다. 아, 아, 진짜 재밌다. 안 와. 저 아빠 애기도 있네.
쟤 이제 보고 놀다가 아빠 나랑 혼자 가면 안 되잖아.
어머. 어. 어. 아빠의 존재를 한 번씩 확인하는 거지, 와서.
한 번씩 미치고.
애들이 좋아한다. 와. 이 아빠는 강, 저렇게 애기랑 유모차랑 있어요. 아, 이 추운데. 아유, 계속 하네.
어, 눈치 보면서 또 간다. 아, 아빠가 허락을 하는 거네. 응? 아이고, 애기들도 갔다. 야, 너무 좋아하는데? 아이스크림 너무 맛있어서 오늘 다른 가게 왔어요. 우리 차박지 동네. 아, 아일랜드 아이스크림 진짜 완전히 반했어요. Hello, um, iced mocha one and a soft ice cream small.
Yeah. That's everything.
Yeah, that's everything.
No, eight twenty-five, please.
Yeah, here, here. Yeah. Soft ice cream 먹어보자.
음. 가자.
음. 아, 너무 부드럽다. 너무 고소하고 이거 아우, 차원이 다릅니다 이거. 아, 자스민 아시아마트에 왔습니다. 골웨이에 있는 거. 가게가 크진 않은데 일단 아시아마트라서 들러봤습니다. 무를 사야 돼요. 주 목적은 무 사러 왔는데.
이거 알겠네.
어, 고등어도 판다. 오, 이게 진짜 고등어네. 맞죠? 아닌가? 무 팔아요? 어디 어디 어디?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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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모호 절벽 가기 위한 캠핑장에 왔어요. 오늘은 전기 배터리도 다 떨어지고. Hello. Do you have a spot available?
Yes. Yes, how many people?
Two people.
And you want electricity?
Yeah, electricity.
Yeah, so it'll be one night?
One night uh, for now.
Yeah, so it'll be thirty euros.
thirty euros.
Yeah.
Uh, okay. Without electricity.
Allow, without electricity is twenty-six.
Ah, I see.
twenty-six, so it's four euros.
Okay.
Oh, you have it. <laughs> So yeah. You have the number.
Uh, uh, yeah.
Perfect. And so it's two adults.
Google review was so great. Your camper said, yeah, yeah.
Google, yeah, thank you very much.
Yeah,
And you want to pay by card? Perfect.
yeah, car.
And then shower is included.
Euros or dollars?
Euro.
Yeah.
음.
The showers are extra. They're token operated. Each token costs one euro and each token lasts five minutes.
아, one euro.
Yeah.
Just one euro.
No, uh, tokens. You buy a token.
Is ah token exchange token.
You can get them here anytime. We're open here from eight o'clock in the morning to nine o'clock at night. Reception.
eight o'clock, nine o'clock. Yeah. 오케이. 캠핑장 엄청 오랜만에 오죠.
응.
항상 주차장에 잤잖아. 아유, 오늘은 조금 문명생활 하겠네.
너무 맹생하는
문명생활이지, 샤워 있으면. 아, 여기 후기가 엄청 좋더라고.
차를 어디로 세워놔뒀노? 전기가
좀 가까운 데 해달라고. 가까운 데 합시다. 그 여기 리셉션이랑 가까운 데.
저기 그냥 세울까? 저기 세울까?
음,
어?
어디가 좋을까요? 어, 저기 저기 괜찮네. 아, 여기는 부엌이네요. 고소한 냄새가 나고 있어요. Kitchen. 오, 야, 전자레인지 있고, 음, 그릇도 쓸 수 있고, 여기 냉장고도 있다고 하던데. 오, 야, 깨끗하네. 음, 냉장고 두 대나 있네. 와, 가득하네. 아, 식탁에서 식사도 할 수 있네. 여기는 뭘까요? 오, 오. 티비 보고 쉴 수 있는 곳. 아기자기하게 막 글자를 붙여놓았네. 여기는, 오, 세탁기가 딱 여러 대가 있네. 그리고 여기 여자 화장실. 자, 세면대 있고, 오, 분위기 있네. 나무로 되어서. 자, 여기는 샤워실. 토큰 일 유로짜리 넣으면 오 분 동안 되는 샤워실이 쫙 있습니다. 드라이어도 있고 좀 분위기가 있네. 어, 여기는 화장실. 야, 나무로 되어서 후기 좋은 것 실망시키지 않네요. 아우, 따뜻한 물도 잘 나오네. 아우, 따뜻해라. 자, 누르니까 조금 오래 나오네요. 요거 눌러서 오래 나오는 게 좋아요. <laughs> 요렇게 생긴 토큰을 주네요. 요거를 여기에 딱 맞춰서 넣으면은 이제 건조가 됩니다. 아유, 이게 캠핑장마다 달라서. 자, 넣고 그 다음 스타트 버튼. 어, 바로 되네. 아, 요거는 쉽네. 어떤 거는 엄청 복잡해요. 앱으로 하고. 한 시간 뒤에 오면은 뽀송뽀송 말라 있겠죠. 캠핑장 커피 파는 곳이네요. 간단한 스낵하고. 아, 여기는 view가 너무 좋아요. 보호 절벽 가기 전이거든요. 아, 캠핑장 엄청 크고 깨끗하고 시설 좋고. 아, 근데 저는 너무 싸하고 춥네요. 아, 와가지고 지금 쇠고기국 끓인다고 하고 있습니다. 옆에 다른 분들도 막 요리 중이세요. 아, 맛있는 냄새가 진동해요.
이게 저거는 우리 그 뭐야, 그, 아니,
부엌에서 페스토 같은 거.
I gotta put more in the girl.
It is yum, isn't it?
시식해요.
Good?
그, 그, 음,
Good? Good.
음! So delicious.
Right? Oh, just loads of love. And cheese. <laughs>
I'm eager to learn how to cook.
With an Irish breakfast.
Irish breakfast.
Yes. So like pork and barley, and you have it like on a breakfast. So it usually comes like this.
Pork, pork.
Pork. So it comes like this, and then you like cut it in slices and then you fry it.
Uh-huh.
So we're gonna have some.
Ah, already uh, product, products, supermarket.
Mm-hmm. Yes.
음.
Yeah. Um, so we're gonna put this on top of the pasta. Mm-hmm. And it's like nice and crispy.
아.
But it's um yeah, of course.
Uh, just uh, uh, just a slice and then and then fry.
But yeah. So on fry it, yeah.
That's that's it.
For yeah. So we like for breakfast it's just slices and you fry it.
Oh. 어, uh-huh. Irish pudding.
Mm-hmm.
음.
And you'd have it for breakfast, like on a typical Irish breakfast.
음. It's like a kind of ham.
Mm-hmm. Um, yeah, like it's pork product.
Ah, pork products.
Um, but I think it's like
Oh, this sauce sauce is so good.
this is is it nice?
So nice. <laughs> I'm crazy.
Good, good. You can have some more, have some more.
It's crazy. Ah, but I I I um I like to
How would you describe black black pudding? Isn't like a breakfast, Irish breakfast.
Yes,
learn.
Mm.
and it's
I like to learn.
Good.
Yeah.
I don't actually know what exactly.
음, yeah, yeah. 오, 너무 맛있다. 그죠?
음, 빵에도 되고, 뭐, 파스타도 되고.
음, 파스타. 음.
I could take off a bit of that, but I can't really. That would be actually so I'll
It's actually grand that you start cooking anyway.
좀 짜고 막. 아, 음.
I really like this pasta.
Anyway.
Me too.
Oh, that's all. This one's
아, 이 김밥을 알 수 있는 게 이거 봐. 이 맛있는 건데. 음?
You have to be really busy now.
뭘 적어주잖아 지금. 레시피 적어온다. 저 레시피 적는 모습 저 뒤, 뒷모습도 좀 찍어.
Sophie, I'm saying you saying I'm getting a little I finished mine.
<laughs> Good. So good.
아, 여보, 저 가져와봐요.
So good.
그거, 저거, 저기, dish, dish.
어?
만든 거. 와, it's a great present.
Yeah.
Perfect. Yeah.
Enjoy.
음, thank you.
You're welcome.
음, 네.
Enjoy. <laughs>
아, 고맙게 이거 만들어줬어요.
That was so good.
아, 소피하고 엘리라는 아일랜드 아가씨들이 파스타 만들어줬는데 이건 식당하고 비교할 바가 아니야. 음, 너무 맛있어.
Yeah.
다 놨지.
이거 진짜 맛있다, 그죠?
음,
레스토랑 맛하고 달라.
음,
음, 참 아가씨가 잘하네. 요거를 치즈를 갈, 갈아서 올리더라고.
음,
음, 참 요리 잘하네. 그럼 절제 파스타를
What? Oh yes.
간도 딱 맞네. 그죠? 음, 레시피 적었잖아. 음, 이거 하는 방법 레시피 오늘 얻었어요. 똑같이 해봐야지. 근데 이게 소스나 재료 구하는 게 문제야. 마트에서 다 골라서 살 수 있을지 몰라. <laughs> 어려워. 미션이야.
음,
음, 참 요리 잘하네. 음. 아, 김밥을 평소에 제가 잘 하는데, 그지? 맛있게 할 수 있는데, 밥이 딱딱하게 되고, 재료도 없는 재료에 하니까
음, 밥이 좀 딱딱해졌어.
Dat is smaakvol.
완전 실패. 아유, 한국국위선양좀 하려고 했는데 오늘 완전 실패했네.
Eén hap. Oh, nice.
아, 이 아가씨가 맛도 있지만, 응, 데코레이션도 참 잘했어.
음,
까만 거 있잖아요. 내가 아까 찍어놨어. 돼지고기야. 요걸 그냥 볶아서 아침으로 먹어도 된대.
돼지고기야?
음, 돼지고기로 만든, 만든 거야.
음,
Pork.
음.
음, 돼지고기 자체가 맛있으니까. 하하, 레시피 적어달라고 하니까 요렇게 적어줬어요. 글씨도 예쁘죠? 이렇게 어, 급조해가지고 적어줬어요. 아유, 귀여운 아가씨들.
Under the boughs where the shadows play, the wind hums songs at the break of day. Whispering.